맛있는 냄새가 솔솔 그냥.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갑자기 와이프가 가래떡으로 만든 떡볶이가 먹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갑자기 가래떡이 냉장고에 있을 리도 없고 그 묘한 조화가 느껴지는 밖에서 사 먹는 떡볶이 맛도 안 날 것 같고, 일단 집에 조미료가 또 없고 가래떡 있는 제품들을 다 찾아봤어요. 그런데 여기 잠깐만 있어, 쌀일라. 가만 있어. 그렇지. 얼굴 나오고 싶어? 그래, 여기 있어. 이렇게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좋았어. 저는 광고를 할 만한 그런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서 오늘 이걸 해 먹을 거예요. 정말 대박 맛있었어요. 맛을 최대한 전달해 드릴 테니까 느껴보시고 오늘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떡이랑 액체류 다 넣고 한 번에 끓이다가 마지막에 어묵 넣고 끓이면 그냥 끝입니다. 요거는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서 떡볶이랑 같이 플레이팅해갖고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그러니까 좀 이게 약간 매콤한데 매울 때 핫도그 한 입씩 먹어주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자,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비법 육수하고 비법 소스하고 넣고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 이게 좀 다 끓었으면 떡을 넣어줍니다. 떡을 이렇게, 아이고, 물 조금 부어주도록 할게요. 총 조리 시간은 이렇게 해가지고 5분 정도면 됩니다. 끓으면 대파를 취향껏, 우리 원래 간편하게 떡볶이 해먹더라도 파 집어넣잖아요. 그렇게 갑자기 하트. 대파만 넣으면 돼요. 제가 이렇게도 먹어보고 저렇게도 먹어봤는데 그냥 이 재료만으로도 충분한 맛을 냅니다. 엄청 맛있겠죠? 원래 떡볶이는 어떻게 먹어도 양념만 좀 잘하면 맛있죠. 자, 이때쯤에 이제 아까 말했던 오뎅을 집어넣습니다. 냉동식품이나 요즘에 레트로 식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유통기한이 좀 짧으면서 급속 냉동한 제품 이런 것 중에는 꽤 맛있는 게 많아요. 가격 얼마더라? 이게 10,000원도 안 하거든요. 한 8,000원 하나? 8,000원, 7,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7,000원이면은 핫도그하고 이렇게 떡볶이하고 한꺼번에 먹을 수 있어요. 대파 50원어치. 요즘 대파 조금 싸더라고요. 파테크 하시는 분들도 있죠. 파테크 안 해도 될 만큼 지금 좀 싸요. 애들 뭐 해달라고 하면 진짜 뭘 해줘야 되지 막 머리 아프잖아요. 이런 음식은 제가 볼 때 냉장고에 한두 개 들어있으면 금방 해서 먹여주기가 아주 좋지 않을까. 다들 그 먹는 것 때문에 고민이 엄청 많은데. 자, 이쯤에서 핫도그 에어프라이어다 돌릴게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가까이서 한번 보실래요? 짠, 어때요? 엄청 맛있어 보이죠? 자, 진짜 맛있게 생겼죠? 드시고 싶으시죠? 자, 하지만 조금 더 끓여야 맛있습니다. 떡이 말콩말콩 해져야 돼요. 얘는 그냥 떡볶이입니다. 국물 떡볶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는 물도 안 넣고 이렇게 좀 짭짤하게 매콤하게 이렇게 먹는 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중간중간 튄 건 좀 닦아가면서, 어우, 다 튀었어요. 자, 깨끗하게 청소해 가면서 불 좀 더 줄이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그냥 거의 다 돼갑니다. 진짜 죽이네요, 그죠? 제가 유명한 유튜버였으면 얘네 진짜 좋을 텐데, 그죠? 돈도 안 받고 내 돈으로 사갖고 이렇게 맛있다고 칭찬을 하는데, 많이 사서 드세요. 이건 진짜 맛있어요. 가격 대비 진짜 훌륭합니다. 그냥 떡볶이는 사 먹을 필요 없죠. 가래떡 떡볶이요. 큰 거, 큼직한 거. 이거기 때문에 사서 드시라는 거예요. 다 됐습니다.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그릇에 옮겨보도록 할게요. 진짜 맛있겠죠? 얘를 서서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때요? 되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깨를 너무 많이 뿌렸나? 괜찮아요. 이쪽 한쪽에다가는 핫도그가 다 되면 핫도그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바삭바삭하게 생겼죠? 이거를 이렇게 좀 빼주고, 손잡이는 좀 빼고, 아이고, 아이고, 소세지가 빠졌어요. <laughs> 안돼, 소세지 이러지 마. 안 빠져요. 그래도 이거 소세지가 이렇게 말을 안 들을 줄이야. 자, 자른 데까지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예. 뭐 어때요? 자, 얘는 좀 안 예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마저 잘라보고 싶은데, 어휴, 이거는 없던 것처럼. 자, 어때요? 자, 완성됐습니다. 아, 때깔 좋죠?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떡볶이부터. 진짜 맛있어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핫도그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맛있어요. 매울 때 하나씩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맛이 어떠냐면 맛있어요. 어떻게 맛있냐면 얘네가 왜 짜게 하는지, 조금 짭짤한지 굳이 이유를 찾아보자면, 가래떡이 좀 크잖아요. 속에 간이 좀 들어가려고 그러면 뭐 엄청 오래 끓여야 되겠죠. 근데 뭐 그렇게 끓일 정도는 아니고, 그래서 겉이 좀 짭짤해서 입에 넣고 씹다 보면 딱 좋은 짭짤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법 소스라고 되어 있는데 고추장이랑 좀 다르더라고. 근데 그 다른 건 고춧가루 떡볶이 아시죠? 저는 원래 오리지널 떡볶이 맛있는 거는 고춧가루 맛이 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릴 때 먹던 그 떡볶이 맛이 나려면 고춧가루 떡볶이 해야 되는데 이게 그 맛이에요. 옛날 떡볶이 맛. 드셔보시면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찾고 싶었던 맛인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그 맛이 나요. 보시면 이렇게 쫀득한 이런 떡, 꾸덕한 떡에 이 꾸덕한 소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멈출 수가 없네, 너무 맛있어서. 떡 하나, 오뎅 하나. 너무 맛있습니다. 저번에도 말했죠. 저는 먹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 그릇 좀 치우고 올게요. 그릇 치우고 왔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고요. 맛있게 여러분들도 꼭 드셔보세요. 나중에 아주 유명한 유튜버가 되면 꼭 다시 한번 미정당 진짜 리뷰를 해줄게요. 지금은 많이 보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아무튼 유명한 유튜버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나서 잠깐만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나 이걸, 그러니까 요리나 음식에 관련돼서 아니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유튜버 시작하고 싶어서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먼저 해본 경험을 삼아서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요? 궁금한데 저는 찾아볼 데가 없었어요. 저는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되어 갑니다. 이제 처음 영상을 올리고 나면 엄청 많은 분들이 조회를 해주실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제 에피소드 하나만 얘기하자면, 네가 연기를 좀 해줘야겠다. 자기 전에 이렇게 봅니다. 유튜브 조회수를. 유튜브 조회수 30회네. 그래, 자야겠다. 내일 자고 일어나면 분명히 누군가는 조회를 했겠지. 일어나서 확인해야지 하고 딱, 자, 잡니다. 일단 자요. 아침이 됐어요. 따르르 일어났습니다. 아, 눈을 비비면서 일어나죠. 아, 졸려. 잘 잤다. 유튜브 조회수 확인해 봐야지 하고 핸드폰을 탁 눈 부시시한데 이렇게 딱 들어요. 딱 들고 스크롤을 이렇게 합니다. 핸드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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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유튜브 스튜디오 딱딱 누르고 짠!
그리고 말없이 핸드폰을 내려놓고, 이게 릴렉스합니다. Calm down. Relax. 자기 전 조회수 30회, 일어나자마자 조회수 30회. 제가 최근 영상은 7개 국어로 막 번역하고 인도, 막 러시아, 누군가 한 명쯤은 와서 봐주겠지, 프랑스 사람이 와서 봐주겠지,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잠자리에 들지만 하여튼 눈 뜨고 확인하는 조회수에 그냥 미소만 이렇게 짓고, 자, 뭐 그럴 수도 있지. 어느 날 갑자기 조회수가 이렇게 떡상해서 보여주면 진짜 좋겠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렇게 뭐 저처럼 처음 시작하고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거나 이제 시작하는 분들이나 시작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 모두 다 즐겁게 지치지 말고 끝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영상 올릴 수 있는 자기 그림 일기장 같은 거, 옛날에 쓰던 어릴 때 쓰던 그런 걸로 생각하고 영상 만드는 시간 자체를 즐기고 서로 성장해가는 거 격려하고 같이 인내하고 떡상 막 되고 그러면 소식 전하고 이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저한테 격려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제가 뒷부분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 초보 유튜버인 마음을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전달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감사하고 또 제 얘기도 드리고 구독도 해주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왕 오신 김에 구독 눌러 놓으시면 많이 안 기다리게 제가 다음 영상 좀 더 빨리 잘 만들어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